오늘은 에쿠스VI 네, 한대 보고 있습니다. 자동차가 항상 중, 그, 어, 제가 강조하는 게 부동액하고 엔진오일 관리, 어, 물 관리들 하시라고 말씀드리죠. 이 차주분도 중고차 지금 사셔가지고 브레이크 페달도 푹푹 내려가고 에이비에스 moderator가 이상이 있는지 브레이크 액이 이상이 있는지 지금 모르겠어요. 브레이크 페달이 푹푹 내려가. 그래가지고 예약을 잡고 출고했는데 어, 들어오기 일주 이틀 전에 음, 월요일날 들어왔는데 토요일날 견인대가 들어왔습니다. 견인대가. 그래서 호수마리들이 엄청 중요하죠. 어, 별거 안 되는 이 차도 마찬가지로 아주 작은 호수 한 개 터져가지고 어, 잘못하면 헤드 나갈 뻔했습니다. 일단은 제가 어, 뜯기 전에 뜯기 전에 냉각팬이 정상적으로 잘 돌아가는지, 온도가 정상적으로 다 정상적으로 있는지, 그 다음에 이 라제에 대해서 물이 치는지 안 치는지를 다 확인했거든요. 음, 지금은 이상은 없어. 그나마 그나마 이상이 없는데, 음, 어쨌든 조립 다 해가지고 어? 조립 다 하고 확인 다시 해야겠죠. 근데 부품이 잘 없습니다. 부품이. 아이고 참. 그래서 아무튼 부동액하고 엔진오일하고 이런 것들, 미션 오일 이런 것들 정말 관리 잘 하셔야 돼. 차주분들이 뭐 관리 잘 하거나 안 하거나 뭐 그런 건 오더를 주시면 정비사들이 잘 해주겠지. 어, 그러니까 오더를 안 주시니까 관리를 안 되겠죠. 어. 서모스타트 하우징이 뒤쪽에 있거든요. 와, 예, 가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보통 일이 아니라 잘 안 갈게 돼. 앞에 있는 차량들은 그나마 좀 갈아드리는데 뒤에 있는 차량들은 좀 갈기가 힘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좀 차가 좀 오래 서 있는 것 같으니까 상태가 그래 좋지는 않아. 컴프레셔 뒤에 볼트가 두 개, 언더커버를 떴는데 볼트가 두 개 이만하게 풀려. 어, 이게 뭐지? 그러니까 컴프레셔 볼트가 두 개 꼭 풀려있네. 와, 바닥에 그 언더커버 위에 턱 올라져 있네. 쪼아드렸거든요. 아무튼 뭐 물 관리가 잘해야 됩니다. 지금 부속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뭐 들어온 거 뭐 앞에 워터 펌프 벨트 이런 건 다 시긴 하는데 뒤에 쪽이 없었었어. 뒤에 쪽이. 뒤에 쪽하고 앞에 호스들하고 요 앞에 우리 꼽히는 호스 조그마한 거 있죠. 내가 한번 보여줄 건데 아직까지 물건이 저 부품이 다 안 왔는데 음. 그 호스 때문에 문제가 생긴 거라. 그래서 제가 이게 그 뭐고 위에 블럭 갈고 이러한 호스를 갈 때 요 조그만 호스들 어, 요런 거 시켜가 갈아드리거든요. 음. 솔직히 저도 어, 그 호스 야 전화해가지고 야 그 호스 갖고 온나 그러면 부품 대리점에서 어 알았다 하면서 갖다 줄 것 같습니다. 아니에요. 부품 대리점에 들어가 다 이 다 따야 돼. 어? 내가 저 그, 그 작업지시서 뒤에 보면 어?
파트 넘버 다 따가지고 다 줬어. 내가 이거 요거 필요하고 요거 필요하고 요거 필요하고 요거 필요하고. 음? 그 앉아가 그거 따는 것도 일입니다. 음? 차주분들이 그래서 어, 전화가 그 작업하면 얼마요? 이러면 물어보는. <laughs> 저도 궁금합니다. 어? 저도 궁금해요. 얼마 나올지. 호수 같은 거 이런 거 요렇게 꺾인 것도 있고 뭐 요래 꺾인 것도 있고 막 이렇다 아닙니까? 그죠? 그 맞는 호수들을 해. 아니면 옛날처럼 그 일자 호수 이런 거 사가지고 대충 꼽아줘야지 뭐 대충 뭐. <laughs> 그래 꼽아줘 치워봐야지. 그건 좀 그거 하잖아. 그죠? 그래서 아무튼 호수관리, 물관리 이십만 킬로 정도 되면 호수관리, 물관리 꼭 하시기 바랍니다. 음, 뭐가 고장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이게 댐퍼 이거 이거 저 원벨트, 음, 이것도 와 굳어가지고 아움지가 딱딱하게 베어링 죽었고, 네. 플러그 막 장난 아니죠. 음. 플러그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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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가 샌 겁니다. 요게 전기가. 음. 결정적으로 요거 요게 빠져버렸어. 요 호수, 물호수 별거 아닌데 그죠? 음. 네. 하, 댐퍼 풀리도 완전 막 엉망이죠. 아, 저 정말 좀 가스켓 이거 좀 실리콘 좀 쓰고 좀 합시다. 이거 실리콘 안 써도 되는데 철판 가스켓들은. 요 서머스타트 요 갈 여기 뜨는 게 일이죠. 여기도 한번 뜨는 흔적이 있어. 어, 가스켓 발라가지고 막 뜨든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요, 요게 오링, 요게 오링, 요게 오링, 오링 다 세 개 교환을 주문해놨습니다. 음. 액상 가스켓, 요런 가스켓들은 참 구하기가 힘든데, 그죠? 음? 요런 가스켓들은 들은 그냥 직구 꼽아줘도, 음? 직구 꼽는 것보다 가스켓 한 장 바꿔주는 게 낫습니다. 액상 칠하지 말고. 이렇게 지금 이건 새 부품입니다. 호수, 호수도 갈 거고, 네. 다 뜯어놨죠. 세척 다 했고요. 앞에 어. 실리콘 발라가 엉망이 돼 있어가지고, 아이고 막 다 뜯어놨고 뒤에 이게 이거 뜯는 게 일이죠. 아이고 뒤쪽 이거 뜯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요 파트 넘버요 다 따놨죠. 부품 에이포 용지에 저 저거 봤죠? 네, 저거 전산으로 다 따야 됩니다. 저거 부품 요 요만한 거, 그 호수가 요만한 거 요만한 거 뭐 기역자 그런 거 다 들어가거든요. 그거 다 따야 된다. 쉬운 게 아닙니다. 그 차주분들이 자주 전화 오시는 것들이 전화 오시는데 어떻게 얘기하면 에쿠스인데 그래 수리하면 얼마요? <laughs> 그래 물어보셔. 그래 얼마 드릴까요? 얼마 해드릴까요? 뭐.
음, 참 싸게 해주면 좋지, 안 그렇습니까? 싸게 해주면. 그래서 제 영상이 삼천삼백 개 있는데 차주분이 뭐 보신지 내가 어떻게 압니까? 어? 어제 올린 것도 돌아서면 잊어보는데 영상을. 음? 참 어렵습니다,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여러 가지 상황을 봐가지고 이 차 수리한다고 해서 그 차도 똑같이 수리해야 된다, 그런 거 아니잖아. 예. 어떤 분들은 이런 것만 수리해도 저것만 수리해도 이런 분들 여러 가지 계시니까. 그래서 요 차는 요 차에 맞게 수리하는 거고, 또 그 차는 그 차에 맞게 수리하는 거고, 연식도 다르고 키로수도 다르고 차종만 같다 뿐이지. 그죠? 그래서 차주분들이 뭐 나는 부동액 교환했다, 이 차는 부동액 교환했다, 나 부동 교환해야 된다, 뭐 이 또 뭐 이런 거 아니잖아. 나는 이거 소녀대, 이거 빨간색 부동 녹색 부동 섞여 있다, 뭐 이런 것도 있고 막 그러니까. 그래서 하나하나 상황에 맞춰 가지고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맨날 전화 오셔가지고 그 얼마고 이래 물으면 <laughs> 저도 궁금합니다 하면서 내도 얼마 나올지 궁금합니다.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튼 오늘, 오늘은 앞에 벨트만 걸고 플러그만 조립하고, 그래 뒤에 저거는 이제 수요일 오후에 와야 됩니다. 수요일 오후에. 그래가지고 에이비에스 이것도 봐야 되는데, 아, 에이비에스 이것도 걱정이네. 고질병이라서 가도. 그래서 브레이크 액도 한 번씩 교환하십시오. 브레이크 액도, 브레이크 액을 안 교환하니까 저 모더레이터에서 막 브레이크 페달이 푹푹 내려갑니다. 푹푹. 아시겠죠? 예방정비 한 번씩 하시고, 부동액도 교환하시고, 어? <laughs> 오일도 좀 좋은 거 넣으시고, 에어컨도 한번 손 한번 보시고, 제너레이터 한 개 교환해드릴까 했는데 차주분께서 그건 나 나라 해서 아직 안 교환했습니다. <laughs> 한번 열심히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저 뜯는 게 아유 막, 막 호수도 이렇게 막 꼬여 있기 때문에 헷갈리다 하면 반대로 되었다 하면 조지는 거야. 그죠? <laughs> 그래가지고 잘 조립을 해야 됩니다. 어쨌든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실리콘 좀 바르지 마. 실리콘. 실리콘 안 발라도 돼요. 저도 옛날에 실리콘 발랐는데 지금은 철판 가스켓 그거 쓰고, 그리고 옛날에는 또 그 저 뭐야 이 고무 가스켓들이 어? 한 개 입맛에 잘 없는 것들이 많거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뭐 지껏 쓴다고 이래 발랐는데 지금은 부품들이 많으니까 조합해 가지고 되도록이면 음, 딱딱 새 걸로, 가스켓들은 그냥 새 걸로 교환하는 게, 그 가스켓 한 장 때문에 이 차도 보세요. 조, 조그마한 그 호스 한 개 때문에 잘못하면 헤드 가스켓 작살 났었으면 어? 돈이 한 몇백만 원 깨먹는다고. 안 그래요? 음, 천만 다행으로 뺐는데 그것도 이 몰라. 어쨌든 다 조립해가지고 물 순환도 잘 되는 확인도 해야 되고, 팬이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것도 확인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또 해, 확인해 봐야 돼. 그래가지고 이상이 없으면 어, 다행이고, 아니면 다시 다 뜯어야 돼 또. <laughs> 열심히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프 오링도 이제 다 바꿉니다. 파이프 오링. 요, 요런 호스들이 참, 음, 그거 하죠. 음, 다섯 개 상씩 지게 되면 이것도 안, 안 딸려. 아이고 참 진짜. 아무튼.
이거 몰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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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비는 뭐 어떻게 하든지 반반 부담하든지 해야지, 이거. 아이씨, 나 이거 일도 못하고 이거 참 미치겠네. 사장님, 이거 그, 그 현장에서 그 냉각수 줄 때부터 내가 조금 이상이 있었어. 냉각수가 터졌나 하든지 내가 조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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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이게
예,
아이고,
예.
아, 진짜 이건 너무하잖아 진짜. 씨. 엔진오일.
시동 한번 걸어볼까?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 다 됐으니까. 꼽았지? 이거를 어디에 팔아먹는지. 예? 아, 이거 품번 딴다고 시급했네. 예? 사람들이 생전 이거 뭐 이자물 그게 있나? 그죠? 어? 이걸 안 덮어 놓으면 이게 타이어 회전하면서 물이 튀어가지고 이 컴퓨터 이거, 어? 마태에 갚을 건데 이걸 왜 빼먹는지 모르겠어요. 응? 이쪽도 마찬가지고 이게 도망가가지고. 그래, 이게 만약에 없었으면 이게 뭐라도 비닐이라도 덮어줘야 이게 물이 이, 이쪽으로 안 들어갈 건데 참네. 그래서 파트 넘버 딴다고 엄청 힘들었네. 이거 뭐 사고 나다 내, 내 정비하면서 이거 처음 시켜보면 처음 시켜봐 이거. <laughs> 응? 아유 참. 이 별거 아니지만 꼭 있어야 됩니다. 음, 그래야 이게 물이 이 안 넘어가지. 이 전기 배선 쪽에 물이 들어가면 쇼트 되면 어떡하려고? 에쿠스 지금 환자 다른 건 다 됐는데 환자 브레이크가 푹푹 밀리는 거, 네, 그걸 해결해야 되는데 일단 브레이크 마스터 실린더가 교환돼 있어요. 저 정품 스티커가 붙어 있어 가지고 그 스티커가 있어 가지고 작업을 에어 빼기를 정상적으로 안 했나 싶어서 에어를 다 한번 빼봤거든요. 브레이크를 전체적으로 교환해 봤어. 어, 그래도 페달이 푹푹 내려가네. 그래서 이거는 와, 에이비에스 모더레이터가 백사십사만 원 합니다. 백사십사만 원. 음. 그래서 그 재생을 알아보니까 한 삼십오만 원에서 뭐 이십육만 원 그 사이 왔다 갔다 하네요. 어떤 데는 삼십오만 원 달라고, 어떤 데는 이십육만 원 달라고. 네. <laughs> 어? 그래가지고 차주분한테 얘기를 했더만은 이게 지금 중고차 사신 차, 그 차량이라 가지고 이 차주분이 좀 화가 많이 나 있어. 음. 그래서 이거는 패스. 어, 차주분이 알아서 한답니다. 차주분이 뭘 알아서 하는지 말씀을 안 하기에 그냥 막 알았다 해갖고 끝냈는데, 그냥 엔진오일만 갈고 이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오일 갈고. 음. 그래서 차를 구입하더라도 이게 정상적으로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돼. 밑에도 지금 보니까 이게 받쳐가지고 소리 난다 하던데, 아유, 로암 그 자리에 받쳤어요. 어, 받쳐가지고 그거 막 시켜 있던데, 어쨌든 그걸 패, 패 줄 수가 있을란가 모르겠어. 일단은 한번 패보고 이제 간섭 안 되도록 만들어 가지고 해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궁금하십니까?
지금 냉각수를 교체하려고 하는데요.
저 차는 지금 키로수도 많, 많잖아요. 이제 조립 다 됐습니다. 음. 시동 걸어, 이빠이 시동 걸어 놨는데도, 어, 오버히트도 없이 잘 물 새는 데도 없고, 예, 그래가지고 조립이 잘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딱 아프지 마라 아니도. 근데 제가 지금 걱정이다. 저 에이비에스 모더레이터 차주분이 그 작업하지 말아가 나나라 해가지고 나 캔슬 났는데, 예, 저게 어떻게 될지. <laughs> 끝!